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저번 시간 강의를 들으시고 문의를 해 주셨습니다. 스윙에서 볼린저밴드와 RSI를 활용한 트레이딩 전략에 대해서 문의를 해 주셨고, 자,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략이 어떤 전략이냐면은 볼린저밴드와 RSI를 결합해 가지고, 자, EMA까지 결합을 했죠. 자, 먼저 차트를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볼린저밴드 하단선입니다. 이 까만 선 30에 2입니다. 30에 2 볼린저 하단선이고, 자, 이 주가가 이 현대로템입니다. 주가가 이 볼린저 하단선을 벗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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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RSI가 30 이하 이하에 있다가 다시 볼린저 안으로 들어올 때 타점에 대한 겁니다. 자, 소개를 해드리면은 볼린저 하단선은 자, 30에 2입니다. 자, 30이고 이동평균선은 30이고 표준 편차는 2. 자, 30에 2고 RSI는 기간값이 13이고 30 이하에서 과매도일 때, 30 이하의 과매도일 때, 그리고 EMA는 200 지수이평, 추세가 상승 추세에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제가 누누이 드렸죠. 혹시 처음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은 여기 보시면은 주식 투자의 기본 설계라고 있습니다. 이 뭐 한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요 방송을 한 지가. 요거를 먼저 한번 보십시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기본적인 설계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겁니다.
자, 200 EMA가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게 조금 전에 그 방송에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EMA가 상승해 있고, 자, 가격이 볼린저 하단에 닿거나 밑으로 내려갔을 때 저점이죠. 저점이 닿거나 내려갔을 때, 그리고 RSI가 30 이하로 과매도 상태일 때, 뭐 일봉전 과매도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EMA가 상승 추세에 있고 종가가 시가보다 양봉 높아야 된다고 돼 있죠. 자, 로직은 뭐 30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밴드는 30, 표준 편차는 2, 그리고 RSI는 13으로 했습니다. 13으로 했고 나머지 거는 뭐, 자, 활용 방법은 일봉에서 제일 정확하겠죠. 이게 그 분봉에서 사용하실 분은 분봉에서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30에 2 볼린저 하단선으로 잘 내려오는 경우가 없어 가지고 요거는 꾸준히 돌려놔야 될 겁니다. 아마 실시간 검색으로. 그러면은 가능성은 커지겠죠. 요거는 중장기나 스윙으로 접근하셔야지 단타로 접근하시면 안됩니다. 제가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죠. 기본 설계에서도 단타는 오로지 수급입니다. 자, 그러면 자, 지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볼린저 밴드는 다 아시죠? 우클릭 하시고 지표 추가 BOLL BOLL 치시면 볼린저 밴드라고 나오죠. 여기 볼린저 밴드 적용하시고 적용하시고, 자, 뭐 우리는 중심선 상한선은 필요 없으니까 뭐 1포인트씩으로 두고 상한선도 1포인트로 두고 색상은 뭐 맘대로 하시면 됩니다. 한 선만 검정색 한 3포인트 정도 하시고 요 두 개는 뭐 지우셔도 크게 뭐 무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요거는 참 20에 2죠. 이걸 30에 2로 바꾸시고 조금 전에 했던 거는 20에 2입니다. 요거죠. 자, 20에 2로 돼 있죠. 30에 2로 바꾸시고 그러면 똑같이 되죠. 밑에 거랑. 요건 중심선은 회색으로 연하게 보이게 했고, 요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자, 상한선도 회색으로 연하게 보이게 했습니다. 하단선만 진하게. 자, 30에 2입니다. 30에 2고, 자, 지수 이평 200, 지표 추가하시고 가격 치시면 됩니다. 가격 이동평균, 가격 이동평균 하시고, 자, 여 위에 있는 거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200으로 바꾸시고, 단순을 지수로, 뭐 단순이나 지수나 뭐 비슷합니다. 지수는 가중치를 둬 가지고 현재가의 가중치를 더 많이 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반응이 조금 빠르다는 거, 그거 말고는 단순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조금 반응이 빠른 지수로 했습니다. 그리고 라인은 202평만 놔두고 202평만 색깔 진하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나온 거하고 똑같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밑에 RSI 추가하시고 RSI도 지표 추가해서 RSI 치시면 되죠. RSI 추가하시고 기간값은 13으로 하시면 됩니다. 13으로 하시고, 자, 색상은 뭐 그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색으로 하시면 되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하단선을 종가가 벗어나고 이 부분만 조금 확대해 가지고, 자, 하단선을 종가가 일봉전에 벗어났죠. 벗어나고 RSI가 30 이하에 있었고, 그리고 오늘 양봉이고, 저 안으로 들어올 때, 하단선 안으로 들어올 때, 자, 이렇게 강세 약세가 나오죠. 뭐 딴 거 한 개 더 볼까요? 뭐 한국항공우주 이런 거 보시면은 이게 잘 안 나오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저점을 잡아내죠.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세 약세 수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 하시고 수식 관리자, 강세 약세의 새로 만들기. 자, 강세 약세명은 뭐 BB30과 RSI 여기 뭐 적어놨죠. 뭐 꼭 이대로 하실 필요는 없고, 뭐 여기다가 뭐 볼린저밴드와 RSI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강세 약세 패턴은 뭐 이 수식은 간단합니다. 간단하니까 뭐, 자, 모두 선택.
자, 볼린저 하단선입니다. A는, 요거는 B는 RSI 13, AA는 지수이평 200이고, 자, 저가가 볼린저 하단선 밑에 오늘 저가가 있거나, 안 그러면 어제 저가가 볼린저 하단선 밑에 있었거나, 자, 양봉이고, RSI가 30 이하에 어제 있었거나 또는 오늘, 자, 30 이하에 있고, 자, 요게 202평이 상승 추세에 있으라 소리입니다. 자, 요 수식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넣어주시고, 색상은 자, 뭐 아무 색이나 하시면 되고, 지표 변수는 없죠. 여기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여기 안에. 자, 요거 작업 저장 수식 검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은, 자, 여기 타점이 되는 곳에 정확하게 나오죠. 자, 됐고, 검색식으로, 검색식은 뭐 요 키움에서도 가능하죠. 이거는 검색식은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시간 관계상 저는 예스트레이더로 가겠습니다. 예스트레이더 시스템 트레이딩 6109 yes language로 갑니다. 자, yes language로 왔고, 파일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 아이콘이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 컨트롤 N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 N 누르시면은 자, 종목 검색 하시고 확인. 이름은 BB30과 RSI. 자, 요렇게 적어 주시면 되죠. 이름은 여기다 적어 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화면이 뜨죠. 이 화면에, 자, 인풋은 30에 2, 요거는 볼린저 밴드죠. 그리고 RSI는 인풋, 자, RSI는 값이 13, 자, RSI 이 period 1이죠. 13이고, 자, A는 지수이평입니다. 지수이평, BBDN은 키움 수식이죠. 요게 키움 하단선 수식입니다. 자, 키움 수식하고 맞추기 위해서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키움 거를.
자, 저가가 BB 하단에 있고, 일봉전 저가가 BB 하단에 있거나 현재 양봉이고 30 이하에 RSI가 있고, 자, 202평이 상승해 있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밑에 에러가 없으면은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자, 됐죠? 자, 파워 종목 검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3202 치시면 됩니다. 여기 공란 있죠? 여기다가 3202라고 치시면은 파워 종목 검색이 나옵니다. 자, 파워 종목 검색, 요거는 뭐 앞에 순위 검색을 안 붙이겠습니다. 왜냐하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스윙이나 중장기로 보셔야 될 거기 때문에 시간이 충분합니다. 뭐 틀어 놓으시면은 아마 키움에서도 검색이 되니까 요거는 뭐 RSI 하고 볼린저 밴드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 기술적 지표, 조금 전에 만든 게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 요거 여기서 만든 거 있죠. 여기서 만든 게 BB30과 RSI. 자, 찾으면 됩니다. BB30과 RSI. 자, 여기 있죠. BB30과 RSI. 자, 찾아가지고 클릭하시면은 여기 나오죠. 검색에 필요한 최소기간은 500봉, 최대 봉수입니다. 분봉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500봉 하시면 됩니다. 자, 500봉 하시고 반드시 일봉이나 분봉 정하시고 수정을 안 눌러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 수정을 반드시 눌러 주셔야 여기 밑에 반영이 됩니다. 500봉, 1봉 돼 있죠. 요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확인 안 하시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반드시 당연히 이거는 수정을 눌러 주셔야 되는 거죠. 수정을 눌러 가지고, 자, 일봉에서 볼린저 하단 밑에 있고 RSI 30 이하에 있는 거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요새는 장이 좋으니까 잘 없겠죠. 장이 좋으니까 잘 없고, 이제 조금 조정을 받아야 여기에 나옵니다. 여기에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검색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있겠고, 키움에서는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주식 투자의 기본 설계에서 말씀드린 내용에다가 요거를 넣으면 되겠죠. 조건 검색이 보자. 조건 검색. 자, 메뉴 틀 없어. 기본 양식이 저번 시간에 여기서 설명드린 겁니다. 여기 주식 투자의 기본 설계 여기서 202평 상승 추세까지 했죠. 여기에다가 이제 볼린저 밴드 넣으면 되겠죠. BOLL, BOLL. 자, 볼린저 밴드 해가지고 기준선 비교, 가격 기준선 비교 30에 2, 종가가 한선 이하죠. 추가 일봉 전이라 해야 되죠. 오늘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또는으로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일봉전 한 개 하고 영봉전 오늘 한 개 하고 요 두 개 해가지고 일봉전 볼린저 밴드, 영봉 오늘 볼린저 밴드. 자, 이거 또는 묶으시면 되죠. H 또는 I 가로로 묶으시고 and 또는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그리고 RSI 32이야. 이것도 일봉전하고 RSI. 자, 이것도 기준선 비교로 하시고 13으로 했죠. 13에 해가지고 기준값 이상이야. 기준값 이상이야에 30, 13에 영봉에 30이하 추가. 일봉전 30이하 추가. 이것도 가로 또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키움에서도 검색이 다 됩니다. 근데 지금은 검색되는 종목이 없죠. 요거를 이제 장이 조정을 받을 때, 요새는 장이 좋으니까 잘 안 나오겠죠. 안 나오고 실시간 검색을 이렇게 딱 소리 키워 놓으시고 하루 종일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자동 삭제를 체크하시면 안 되죠. 그러면은 이탈하면 없어지니까 여기 체크하지 마시고 종목 연동도 뭐 체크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루 종일 틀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종목이 뜨면은 보시고 요거는 시간이 많은 거기 때문에 충분히 스윙이나 중장기로 가져가셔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검토하시고 조금씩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그래도 한 개 저장해 놔야지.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BB30, BB30과 RSI. 자, 이런 식으로 저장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뭐 장중에 항상 띄워 놓으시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볼린저 밴드, 여기 왜 떨어져 있지? 볼린저 밴드와 RSI를 활용해 가지고 트레이딩 전략 꽤 정확한 겁니다. 저기에 저 해외 사이트에도 뭐 승률 몇 퍼센트 해가지고 나오는 거를 봤습니다. 정확한 팁이니까 여러분들이 자, 볼린저와 RSI 지수 이평 200까지 해가지고 오늘은 트레이딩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면은 뭐 단타보다는 스윙이나 중장기에 어울리는 전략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장 마무리 잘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